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들 이 새벽에 일어나셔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말씀으로 또 기도로 또 찬양으로 시작하게 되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저는 비엔나 한인교회 우리 식구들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또 하나님 앞에 신실한 모습으로 나아가는 걸 볼 때에 제가 목사지만 여러분들의 모습을 통해 참 은혜를 많이 받습니다. 정말 정말 우리 비엔나 한인교회 식구들 너무너무 귀하다 하는 걸 또 새삼 느낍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우리가 열심을 다하여 정성을 다하여 우리가 믿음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또 신앙 안에서 아름다운 승리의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새로운 말씀을 전하기보다는 우리 지난 한 주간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한번 묵상하는 시간, 다시 한번 더 되새김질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 첫날 출애굽기 14장 9절에서 14절에 있는 말씀 여러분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말씀 중에서 가장 중요하고 가장 귀한 말씀은 바로 13절, 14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들을 영원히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우리 안에 놀라운 은혜의 축복의 말씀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다. 우리 하나님께서 늘 우리 편에 계셔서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니 여러분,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시는 것을 가만히 우리가 보면서 넉넉하게 행복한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오늘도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저를 위하여 싸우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싸우면 백전백승입니다.
아멘.
백전백승. 하나님은 패하시지 아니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완전하게 승리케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내 편으로 싸우시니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시는 것을 기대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그 다음 시편 37편 우리 1절에서 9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우리 화요일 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우리에게 악한 일을 행하고 불의한 일을 행하는 자들이 우리 주위에 많이 있지만은 세 가지를 우리가 명심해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첫 번째로는 여호와를 의지하고 선을 행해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3절 말씀을 보면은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에 그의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을지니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면 우리 시편 23편에 있는 말씀처럼 여호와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셔서 우리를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호와만 의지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4절 말씀에 보면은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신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호와를 기뻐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근데 여호와를 기뻐하라라는 것을 뭐라고 하느냐 하면은 delight yourself in the Lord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주 안에서 네 스스로가 기뻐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기뻐한다는 것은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기뻐한다는 겁니다. 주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기뻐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을 늘 인정하고 주님과 귀한 사귐을 가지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 설교하러 가기 전에 이제 강대상에 올라가기 전에 제가 앉아 있잖아요. 앉아 있다가 이제 설교하겠습니다 하면서 일어날 때 제가 뭐라고 일어나는 줄 압니까? 잘 모르시죠? 제가 뭐라고 일어나서 가느냐 하면 예수님 가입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가입시다. 한번 따라할까요? 예수님 가입시다.
예수님 가입시다.
이게 경상도 말인데 서울 말로는 예수님 갑시다 이 말입니다. 갑시다. 예수님 저 혼자 가는 게 아니라 주님이 함께 가셔야 합니다. 예수님 설교할 때 저 혼자 하나님 주님 설교할 수 없어요. 주님이 함께 하셔야 제가 설교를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 함께 갑시다. 함께 갑시다. 그렇게 하니까 주님께서 설교 때마다 저를 꽉 붙잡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이 부족한 사람한테 많은 사람들이 은혜를 받는다는 게 우리 주님이 함께 하니까 그런 거예요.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오늘 집 밖에 나갈 때에, 직장을 갈 때에, 학교 공부하러 갈 때에 예수님 가입시다. 예수님 갑시다. 우리 학생들은 시험을 칠 때에 예수님 함께 시험 칩시다. 예수님 함께 사업을 합시다. 예수님 갑시다. 여러분 그렇게 고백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여호와를 기뻐하시고 여호와와 함께 하시면, 우리 주님과 함께 하시면 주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신 줄 믿습니다. 자, 그 다음 5절 말씀에 보면은 여호와께 맡겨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멘.
그를 의지하면은 그가 우리의 모든 인생을 이루어 주신다. 우리의 인생의 핸들대를 주님께 맡깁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 우리의 인생의 핸들대를 주님께 맡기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다음 수요일 날 우리 말씀을 들었는데 수요일 날 말씀은 하박국 선지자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당시에 하박국 선지자 시대에는 바벨론 포로의 시기에 너무너무 힘들고 너무너무 어려운 시기라서 그들이 하나님께 많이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침묵으로 가만히 잠잠하게 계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박국이 너무너무 힘들어서 하나님 왜 응답하지 않습니까? 라고 말씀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생각할 때는 더딜지라도 기다려라. 그러면 반드시 정한 시간, 때가 되면은 반드시 내가 응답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지 아니하시나 이런 생각을 가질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을 드렸죠. 내가 생각할 때에 더디다 하는 생각은 나의 생각, 나의 시간인 거예요. 하나님의 응답이 왜 이렇게 더딜까, 왜 이렇게 늦을까 라고 생각하는 것은 내 생각이고 내 시간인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시간은 정확한 시간이라는 거예요. Appointed time 이렇게 해서 이제 약속한 시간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한 시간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이 약속한 시간, 우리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약속한 시간을 여러분 기다리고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 우리가 아무것도 갖지 않는다 할지라도 무화과 나무에 잎이 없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밭에 양식이 없고 식물이 없고 우리의 양떼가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 한 분, 그 한 분 하나님으로 나는 만족합니다.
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시기 때문에, 나의 능력이 되시기 때문에, 나의 힘이 된다는 말은 나의 주관자가 되신다라고 하박국 3장 18절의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말미암아
여호와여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아멘.
아멘.
여호와 하나님으로 인하여 여러분 즐거워하고 우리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우리가 이제 어제 주신 말씀은 예레미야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말씀 역시도 여호와 하나님인데 이 여호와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분이시고 유일하신 하나님이시고 오로지 이 한 분밖에 없다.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저께 여러분 기억이 납니까? 저희 할머니 늘 하시는 말씀. 첫 번째는 주여 주여고, 두 번째로는 뭐냐면은 하나님, 하나님 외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말고 누가 하겠습니까? 하나님이 하셔야죠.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왜냐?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신이고 하나님 외에는 다른 어떠한 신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만이 이 문제를 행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저희 할머니가 계속해서 기도할 때마다 이렇게 외쳤다라고 말씀을 했는데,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이야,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행하신 걸 우리 할머니가 알고 이야기했나, 아니면 그의 믿음으로 고백이 되었나, 제가 정말 궁금해요. 이거 우리 할머니한테 물어보고 싶어요. 할매, 이사야서 45장 40, 43, 44, 45, 46장 말씀을 깨닫고 하나님밖에 없어요. 오로지 하나님이 하셔야죠. 하나님 외에 누가 있습니까? 성경을 보고 이야기했어요. 아니면 기도하다 보이, 살다 보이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라고 고백이 되어진 겁니까? 제가 천국 가고 묻고 싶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라고 여러분 고백을 하고 그 하나님께 신뢰하고 여러분의 가정, 특별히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말씀을, 믿음을 가르치는데, 얘야, 하나님밖에 없다.
니한테는 하나님밖에 없다. 하나님이 네 아버지다. 하나님께만 붙잡아라. 하나님만 붙잡아라. 제가 우리 아이들한테 초등학교 3학년, 4학년쯤 됐을 겁니다, 아마. 그래서 제가 우리 주한이한테 그랬어요. 주한아, 너가 아버지 누구? 이래 물으니까 아빠 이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아니다. 내가 너가 아버지 아니다. 너가 아버지 따로 있다. 이러니까 애가 조금 뻥치더라고. 놀래더라고. 너가 아버지 누구냐면 하나님이다. 하나님이 진짜 네 아버지다. 제가 초등학교 3학년, 4학년 때 가르쳤어요. 내가 네 아버지 아니다. 네의 진짜 아버지는 하나님 아버지다. 라고 가르친 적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을 또 여러분 자신이 나의 아버지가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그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자, 그 다음에 33장 3절에 보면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네 이름을 네 크고 은밀한 일을.
여러분, 크고 은밀한 일은 제가 하나님의 일, 크고 은밀한 자가 행한 일이 크고 은밀한 일이라 했습니다. 근데 그 크고 은밀한 분이 누구시냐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럼 우리 하나님이 행하신 일은 어떤 일이냐? 이사야서 45장 15절 구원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진실로 주는 스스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하나님이 은밀한 가운데서 행하시는 분이신데 그분은 어떤 분인가 하면 바로 구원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밀한 일, 구원하시는 일을 우리에게 보이시는데 이 구원하시는 일을 보기 위해서는 성령님이 없으면은 이 구원하신 일을 볼 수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구원하신 일은 십자가 사건인데 이 십자가 사건은 성령님이 아니고는 절대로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뭐냐면 부르짖는 거라. 이 부르짖는 게 무엇을 위해서 부르짖는가 하면 은밀하고 크고 은밀한 일을 보기 위해서 부르짖는데 하나님, 이것을 보기 위해서 나에게 성령을 부어 주옵소서. 성령을 부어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는 부르짖는 것은 나에게 성령 충만을 주옵소서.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을 나에게 주옵소서라고 부르짖으면 크고 은밀한 일을 그 성령께서 보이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성령 충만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나에게 성령 충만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구원을 이룰 수 있는 그 은밀한 것을 보이게 하시는데, 여러분 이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한가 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은사가 필요하다. 그리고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하다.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하다. 또 건강도 필요하고 또 물질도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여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그 성령이 여러분 가운데 역사하여서 그 십자가의 귀하고 놀라운 그 사랑을 잘 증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이 필요하면 말씀을 주시고, 은사가 필요하면 은사도 주시고, 지혜가 필요하면 지혜도 주시고, 물질이 필요하면 물질도 주시고, 능력도 필요하면 능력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지난 한 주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풍성한 말씀 속에 오늘 여러분 기도로 깊이 들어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제가 기도하고 축도하고 우리 개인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은혜가 충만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 감사합니다. 지난 월요일부터 오늘 이 시간까지 우리 하나님께서 새벽 시간마다 시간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귀한 말씀들을 우리가 확실하게 믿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저희들이 어렵고 힘든 상황에 있을 때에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싸우신다. 그래서 저는 그 하나님을 믿고 잠잠히 기다리겠습니다 하는 우리의 신앙의 고백, 신앙의 모습이 나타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뿐만 아니라 하나님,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여호와만을 의지하고 선을 행하게 하시고 여호와를 기뻐하게 하시고 여호와께 우리의 인생을 맡기는 아름다운 우리의 삶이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어떤 때는 기도의 응답이 너무너무 늦게 더딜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기다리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정한 시간이 있고 하나님께서 정한 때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시오니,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그 때를 나의 시간, 나의 생각, 나의 계산으로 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뜻을 바라볼 수 있는, 그것을 기다리고 인내할 수 있는 성숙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래서 진심으로 하박국 선지자가 고백한 것처럼 무화과 나무가 열매가 없고 포도나무에 소출이 없고 밭에 식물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고 우리의 양이 없어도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고 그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겠습니다 하는 그런 우리의 고백이 비엔나 귀한 한인교회 성도님들의 고백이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뿐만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외에 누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말고는 하실 분이 없습니다. 오로지 하나님만이 행할 수 있습니다 하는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고 바라볼 수 있는 놀라운 축복에 저희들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네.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간절히 원하옵기는 이번에 하나님 우리 교회에 유아세례 세례 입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다은이, 성은이, 윤조, 하임이, 예지, 원재, 오노아, 이송이, 아민이, 은조, 윤조, 주민이, 지성이, 노라, 이한이, 하나님 우리 이 14명 우리 친구를 하나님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사 이들이 이 교육받는 기간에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십자가 사랑 안에 들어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됨의 그 기쁨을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들 가운데 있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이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비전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꿈을 주시옵소서. 인생의 비전을 허락하여 주셔서 이번 이 교육기간이 놀라운 새롭게 이루어지는 아름다운 시간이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중고등부 청년연합 수련회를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이 수련회가 우리 교회만을 위한 수련회가 아니라 동유럽권을 위한 대상을 두고 우리 교회가 섬기며 수련회를 합니다. 하나님, 이 참가자가 거의 100명이 넘게 지금 참가를 합니다. 하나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모든 진행되는 것을 우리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착한 일을 시작하게 하신 이가 반드시 이루고 성취하게 하실 줄 믿사오니 하나님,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시고 자비량으로 우리 네 분의 강사님이 한국에서 오시는데 그들에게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셔서 하나님의 귀한 사랑을 그들이 배우고 체험하고 경험한 모든 것을 하나도 남김없이 쏟아 부어주는 놀라운 축복의 시간이 되게 하셔서 동유럽권에 있는 중고등학생, 청년들, 또 5학년, 6학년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진실로 만나서 인생이 변화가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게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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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버지도 간절하게 소원하는 것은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위하여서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조국이 너무너무 어지럽고 혼란스러운 가운데 있는데 또 화재로 인하여 조국이 너무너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주여.
하나님, 우리나라를 불쌍히 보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불쌍히 보옵소서.
아멘.
우리 주님이 우리나라의 왕이 되어 주셔서 주님께서 친히 다스리시고 통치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나라가 평정이 일어날 수 있게, 평화가 이루어지게, 하나님의 나라는 의와 희락과 화평이라고 하였사오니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은혜와 평화와 화평이 넘쳐날 수 있도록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하나님, 우리 귀한 성도님들 기도할 텐데 기도의 줄을 잡게 하시고 성령께서 기름을 부어주시고 특별히 오늘 저녁에 금요 심야 기도회가 있습니다. 하나님, 많은 자들이 와서 함께 말씀을 듣고 찬양을 하고 기도하는 금요 철야 기도회가 되게 하시고 우리 주일날도 예배 잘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게 하시고 예배를 오고자 하는데 방해하는 악한 영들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아멘.
떠나갈지어다. 하나님, 놀라운 하나님의 예배로 우리 교회가 회복되어지는 아름다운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 역사, 위로 충만하심이 오늘 이 자리에 있는 당신의 귀한 자녀들 머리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여러분 한 번 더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합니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주여하고 우리 간절하게 기도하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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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